대낮 도로 한복판에서 로켓 추진식 수류탄이 발사되는 충격적인 암살 시도가 벌어졌습니다. 필리핀의 한 시장을 노린 공격 장면이 CCTV에 고스란히 담기며 현지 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흰색 승합차에서 남성 2명이 내려 길다란 총포를 들고 사격 자세를 취합니다. 잠시 뒤 현장에는 연기가 피어오르며 폭발 흔적이 남습니다. 현지 시각 25일 필리핀 술루주에서 아크마드암파투안 시장이 탄 차량이 잠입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2014년 이후 암파투안 시장을 겨냥한 세 번째 암살 시도로 전해졌는데요. CCTV에 포착된 검은 차량은 시장이 탑승한 의전 차량이었습니다. 반대편 차선에 정차해 있던 흰 승합차에서 내린 남성들은 의전 차량이 가까워지자 자동 소총과 로켓 추진식 수류탄을 발사했습니다. 수류탄은 차량 인근에 정확히 명중하며 폭발했지만 의전 차량은 큰 파손 없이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경호원 2명이 복부에 경미한 부상을 입어 병원 치료를 받았지만 암판투안 시장은 별다른 부상을 입지 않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수사 결과 범행을 저지른 일당은 총 4명의 친척 관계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도주 과정에서 경찰과 군 병력에 의해 포위됐고 총격전 끝에 3명이 현장에서 사살됐습니다. 나머지 1명은 현재까지 도주 중입니다. 필리핀 당국은 현장에서 사용된 무기를 모두 회수했으며 사건의 배후와 범행 동기를 규명하기 위해 특별수사팀을 꾸려 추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